<laughs> 궁 붙여놔 그냥 이렇게. 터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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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터진다 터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얼라리요?
전장의 지배자.
이런 멍청한 녀석. <laughs> 안 어울리는 게 아니라 조합이 그래서 그래.
파괴했습니다.
상대팀의 원거리가 너무 많아. 미드도 그렇고 bottom도 그렇고. 근접법이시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걸 들어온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딜은 세! <laughs> 저 봐, 저 리신, 잭스 이런 애들 상대로는 괜찮다니까. 겁나 귀찮게 해.
전설의
겁나 귀찮게 해.
적을 처치.
<laughs> 이거거든! <laughs> 이 맛이거든! 탱폿이 안 나와가지고 탱폿 상대로 진짜 좋을 것 같긴 한데 보여줄 수가 없네. 탱폿이 안 나와서. 아, 원래 게임이 이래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키아나 노플. Bottom 더블 찍어가지고. 원. 네? 아이고, 아이고, 씨. 내가 다 먹었네. 맛있다.
처형되었습니다.
<laughs> 아이씨, 경험치 들어갔는데? 안 돼! 안 돼! <laughs> 손해잖아, 이거. <laughs> 이렇게 하는 게 더 이득이긴 해요. 빨리 태어나서.
빗나가.
아!
스무스하게 피해주고. 폼이 돌아올랑 말랑 하고 있는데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 쉣. 뭐야 이거. 왜 그러는데? 왜 그러는데? 왜 그러는데? 왜 그러는데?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만. 아, 거기 있는 거 다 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알고 <laughs> 당해주는 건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게 누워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12분에 나오긴 했어 나도. 자, 잠깐 주세요. 이제 좀 아플 것이요. <laughs> 야, 데미지 이상한데? 자자크랑 이거 나오는 타이밍이 너무 빨라가지고 너무 강한데? 키아나가 안 보이긴 하거든? 여기 있었군. 아, 아쉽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야, 전멸까지. <laughs> 킬이 그렇게 고팠어?
이 새끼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많이 안 먹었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자꾸 이렇게 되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덤벼, 이 새끼야. 아우, 아파라, 씨. 덤비던가. 덤비던가, 이 새끼야. 덤비던가. 뭔가 원딜을 미끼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잘가. 너 죽었어.
학살 중입니다.
저거리 안 가요? <laughs> 어지러우시죠? 예?
잠깐만. 다리우스는 살짝 변수인데? 와우. 아야야야야. 잠깐, 나 가나? 오. 선을 한 번 더 써서 카서스를 좀 잡고 싶긴 한데. 뭐야?
개새끼네 진짜.
<laughs> 개꿀. 다른 녀석이 왔네? 아이, 맛만 있으면 됐지. 더 맛있는 게 왔네요. 예. 불 꺼, 이 새끼야. 불 꺼. 불 꺼. 불 안 꺼? 아플 것인디? 어떻게 반피 나갔어, 친구야. 딜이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퍼포먼스. 동시간만 조금만 벌면 될 듯? 어떻게 뚫게? <laughs> 궁 붙여놔 그냥 이렇게. 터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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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터진다 터진다. <laughs> 존나 웃기네 그냥. <laughs> 아니 그걸 왜 건드려? 어? 반피. 아니 빌드 개사기네 이거. <laughs> 아니 그니까 어깨동무 존나 웃기네. 갈까? 샤코 형 보니까 내가 더 빡쳐. 설계 잘 돼 있어서 바론도 괜찮긴 한데. 아야야야. <laughs> 아프다야. 터져요. <laughs> 아주 이쁘게 터지시네. 어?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어? <laughs> 딜량 1등. 생각해보니까 이 빌드 쓰고 나서 거의 딜량 1등 먹지 않았나요? 너프 먹겠다. 이거 살짝 overbalance 같긴 해요. 너프 먹기 전에 꿀 빨아야 될 듯. 야, 아까 어깨동무 한 번만 더 보자. 존나 웃긴다. 이거 뭔데? 아, 나 이거 봤어. <laughs> 아, 맞네. <laughs> 딱 이 느낌이네. 딱 3명이네. 카서스 시점으로 한번 볼까요? 와, 진짜 개꼴 받긴 하겠다. 내가 이지랄하고 있으면. 자, 간다. 어깨동무. 누가 때렸어? 누가 때렸어? <laughs> 누가 때렸어? 어깨동무, 어깨동무. <laughs> 아니, 분신을 왜 때려? 범인은 키아나였습니다.